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12월 11일입니다. 내일까지 수산일반과 경영을 원고 넘겨야 돼가지고 오늘 수산일반을 한 4 안에서 진도 빼버리고 다시 이제 시작합니다. 원고 넘기고 나서 다음 주부터는 새롭게 또 바뀐 자료 가지고 이제 오타를 다 잡고 한번 넘어갔잖아요. 할 겁니다. 318페이지입니다. 자연독과 식중독입니다. 어패류는 순수하게 자기 방어 차원에서 자연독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걸 사람이 잘못 먹으면 문제가 생긴다. 그 중에서 이제 장염 비브리오 같은 것도 이제 특징이 있고요. 그리고 테트라민 등등 이제 있습니다. 고등에 있고요. 보툴리누스군은 <clears throat> 통조림 살균지포로 되어 있다. 복어독은요, 테트라독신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박스에 보면은 복어는 테트라도톡신, 뱀장어, 해삼 등등이 있습니다. 이거 좀 봐두시고. 그리고 홍합 간장과 진주담치는 미틀로톡신이 있습니다. 최근에도 뭐 언급된 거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상품성 평가할 때 보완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식중독은 감염형과 독성이 있습니다. 자연독 뭐 이렇게. 감염형은 자체에 이제 살아있는 걸 사람이 먹을 때 이제 감염이 되는 거고, 독성은 독소군이 가서 증식을 합니다. 그 증식된 독소를 먹으면은 사람이 식중독에 걸립니다. 포도사상구균과 장구균과 보툴리누스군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통신대에서는 중간형 웰치군도 독성으로 들어갑니다. 넘어갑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보고. 그 다음에 이제 식중독의 원인 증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세균과 바이러스 구분도 해놨습니다. 봐두셔야 되겠습니다. 세균은 자체 증식이 가능하지만 바이러스는 숙주가 존재한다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코로나 생겼을 때도 뭐 박쥐니 어떤 박쥐가 숙주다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잖아요. 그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복어독 중에서 독이 없는 거 있습니다. 21가지가 있거든요. 그게 이제 그 중에서 밀복입니다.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, 그건 식품공전에 있습니다. 뒤에 해석이 쭉 되어 있으니까 봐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통조림 공정입니다. 통조림 공정은 항상 수품사든 경매사든 1차든 2차든 다 나오는 겁니다. 수산물의 입상 및 선별 및 선별 포장 후 탈기 밀봉 가열 살균 냉각 포장으로 흘러간다. 박스에 있는 내용 그림은 탈기 밀봉 살균 냉각은 탈기는 캔 내부 공기를 제거로 산화 방지, 가열시 캔 변형 방지 가열합니다. 가열하는 것은 뭡니까? 염제품하고 염제품에 뭐 튀김 있잖아. 튀김, 어묵 같은, 튀김이죠.
맞나? 가열. 연제품, 튀김 종류. 그것도 가열이고요. 그 통조림도 가열입니다. 밀봉은 캔 외부의 공기 침입 차단, 미생물 오염 방지, 살구는 미생물 사멸, 위생성 보존성, 조리 편의성 향상, 냉각은 호율성 세균의 발육 억제, 스트루바이트 생성 억제 이렇게 됩니다. 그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쭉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진도 나갈 때 다시 나가고 레토르트 식품, 조미 가공육까지 있습니다. 그